그림 짝꿍 찾기의 심화 활용 방법입니다. 이 게임에서 심화 활용은 먼저 선생님들께서 반쪽짜리 퍼즐들을 아이의 연령에 맞게 알맞게 나누어 주시고요. 이쪽은 그림이 보이게 놓고 나머지 카드들은 그림이 보이지 않도록 이와 같이 뒤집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 자신의 차례에 카드 한 장을 뒤집어서 가져옵니다. 가져왔을 때 자기한테 맞는 카드가 있으면 이렇게 그림을 맞춰주고요. 아니면 다시 뒤집어 놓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림을 맞춘 뒤에는 어떤 연관이 있는지 또 반드시 이야기 나누기를 합니다. 그러면 다음 사람 차례가 되고 또다시 자신의 차례에 그림 카드 퍼즐 하나를 가져와서 뒤집어서 맞춰봅니다. 이와 같이 맞았으면 자신의 카드가 되는데요. 틀렸으면 다시 제자리에 놓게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 카드 한 장을 이와 같이 뒤집어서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림이 맞지 않은 경우에는 이 카드를 뒤집은 그 제자리에 다시 제자리에 놔도 되고요. 조금 더 어렵게 하시려면 그림을 보여주고 그림의 위치를 바꾸어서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의 나누어 받은 카드를 세 종류면 세 종류, 네 종류면 네 종류를 먼저 다 채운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